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구일 목요일 KBFD 뉴스입니다. 올해는 천구백오십삼 년 시월 일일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을 체결한 지 칠십 년이 되는 해로 다양한 기념 행사들이 열렸습니다. 이를 기념하기 위한 또 하나의 행사인 특별 사진전이 어제 하와이 한인회관에서 개막식을 갖고 약 삼 주간 진행하게 됩니다. 대한민국 행정안전부 국가기록원은 한미동맹 칠십 주년을 맞아 특별사진전 칠십 년의 동행 같이 갑시다로 미주 도시를 순회하고 있습니다. 하와이주는 미주 독립운동의 중심적 역할을 했던 곳으로 특별사진전의 마지막 장소로 피날레를 장식하게 됩니다. 어제 오후 한인회관에서 진행된 개막식에는 켈빈 세이 시의원, 이서영 주 호놀룰루 총영사, 그리고 한인 단체장들과 육이오 참전 유공자회 등이 참석해 전시회의 시작을 축하했습니다. 이승억 기록서비스 부장 직무대리는 하와이는 한미동맹뿐만 아니라 독립운동사의 깊은 역사가 있는 곳으로 마지막을 장식하는 전시회를 진행하게 됐다고 전하며 많은 동포들이 전시회에 방문해 그 의미를 더하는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어, 하와이는 여러 가지 우리 한미 동맹뿐만 아니라 저희 이제 독립운동사 여러 가지 면에서 굉장히 의미가 깊은 곳입니다. 어, 그래서 어, 여기를 마지막으로 피날레를 어, 맞이하는 그 전시를 하는 게 어, 타당하다라고 판-, 저희가 판단을 하였습니다. 많은 우리 하와이 동포분들께서 어, 이 전시회를 와서 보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미동맹이라고 하는 큰 뜻도 있고, 어, 여러 가지 면에서 그 하와이를 저희가 선택한 그런 의미를 이해를 하시고 저희 많은 분들이 와서 전시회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편 전시회는 십이월 일일까지 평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 무료로 진행되며 한미 양국 관계의 발전을 담은 사진과 영상 자료를 관람할 수 있습니다.